어, 우리 여성들이 이제 갱년기라고 하면 이제 난소가 노화가 되고 호르몬의 분비가 감소되면서 사실은 다양한 어떤 신체적인 증상들과 정신적인 증상들을 겪게 됩니다. 근데 이 갱년기는 사실 여성들만 겪는 게 아니고 남성들도 사실 생식 기능이 노화되고 남성 호르몬의 분비가 감소되면서 똑같이 갱년기를 겪게 돼요. 근데 우리 여성들이 남성에 비해서 사실은 감정의 변화들이 좀 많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그 갱년기 시기에도 좀 더 다양한 증상들을 겪게 됩니다. 그래서 그 대표적인 증상이 이제 갱년기 불면증을 들 수가 있는데, 음, 이제 자궁을 비롯해서 이제 생식기들이 노화가 됨으로써 이 한의학에서는 그 노화라는 표현을 사실은 이제 하체 혈액순환이 안 되는 상태를 얘기하거든요. 한 달에 한 번씩 우리가 생리를 할 때는 생리를 통해서 몸 안에 노폐물들이 배출되고 혈액순환을 유지하는 어떤 원동력이 되는데, 이제 생리가 원활하지 않고 정상적인 배출이 안 되고 이제 안 나오게 되면 그만큼 혈액순환이 됐던 이 하복부 쪽에 평상시에 몸이 찼던 분들은 더 하체가 냉해지게 돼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상대적으로 이제 위로 이렇게 열을 뜨게 하게 되고요. 그 열이 뜨면서 심장과 폐를 자극을 하거든요. 그렇게 되면 심장과 폐에 열이 많이 쌓이게 되면서 사실은 이제 수면의 질이 떨어지고 이제 잠이 잘 오지 않는 원인이 됩니다. 그래서 대부분들 이 상열감과 더불어서 이제 불면증이 갱년기의 대표적인 증상이라고 볼 수가 있죠. 예, 그래서 그 갱년기 증상을 비롯해서 우리가 갱년기 불면증을 사실 이겨낸다라는 표현을 하는데, 어찌 보면요, 이거를 극복하겠다, 이겨내겠다라고 하는 마음을 갖는 것 자체가 사실은 더 이렇게 부담과 스트레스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음, 너무 조급함을 갖기보다는요, 이 갱년기는 누구나 이제 겪게 되는 과정이고 자연스러운 현상이기 때문에 그런 시기를 그냥 자연스럽게 받아들이려는 노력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이제 일상생활에서 우리가 생리를 이제 매달 할 때보다는 우리가 갱년기에 들어오게 되면은 어, 사실 이제 식사량을 조금 조절하고 줄이려는 노력도 필요하고요. 대신에 활동량을 좀 더 늘려야 됩니다. 그래서 어, 식사도 건강한 식습관을 좀 형성할 수 있도록 규칙적인 영양 분배를 통해서 건강한 규칙적인 식사를 해주시는 거 중요하고요. 그리고 음, 운동도 꼭 필요해요. 그래서 이제 갱년기에는 이제 불면증 같은 경우에 특히 어, 우리가 이제 신체적인 활동도 필요하기 때문에 정기적인 유산소 운동 주에 한 삼, 사 일, 사, 오 일 정도 운동을 한 시간 정도는 유산소 운동을 통해서 이제 심폐기능을 좀 강화시켜주는 노력도 필요하고요. 그 밖에 이제 몸의 긴장과 스트레스를 좀 해소할 수 있게끔 요가라든지 명상과 이런 것들을 통해서 이제 호흡과 호르몬을 좀 안정을 도모해 줄 수 있는 그런 노력들도 같이 해서 생활을 하시다 보면요, 어, 어느 순간에 이제 그 몸도 마음도 좀 편해지게 되면 이제 수면의 리듬도 좀 돌아오고 수면의 질도 좋아지게 됩니다. 그래서 대부분들 아주 일상생활에 지장을 받는 경우에 불면증이 아닌 경우에는 시간을 갖고 오히려 건강한 생활 패턴을 또 형성하고 유지하려는 노력들이 갱년기에는 좀 더 필요하다라고 볼 수가 있죠. 어, 갱년기를 이제 극복하기 위해서 다양한 이제 노력들을 하시게 되는데, 그런 노력을 통해서도 이제 개선되지 않고 일상생활에 이제 지장을 많이 받게 되는 경우에는 사실 적극적인 치료를 해주시는 게 필요합니다. 그래서 보통 양방에서는 이제 호르몬 관련 치료들을 권유하거나 또 받게 되는 경우가 있는데, 한의학에서는 호르몬의 개념으로 보지는 않고요. 어, 이 갱년기가 생기게 된 원인이 이제 자궁과 난소를 비롯해서 이 생식 기능이 약해지면서 오는 거기 때문에 음, 골반 내 환경을 개선을 해주면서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해서 자궁과 난소 및 생식력을 회복하는, 강화시키는 그런 치료들을 하게 되고요. 이 상대적으로는 이제 심장과 폐로 화기운과 열기운이 상승이 돼서 증상이 오기 때문에 심폐에 쌓여있는 열을 내려주는 그런 치료를 통해서 상하의 원활한 혈액순환과 오장육부의 기능을 안정을 시켜주게 됩니다. 그래서 갱년기 증상을 극복하고 이제 갱년기 불면증을 치료하고요. 이제 삶의 질을 향상시키도록 저희가 도와드리고 있습니다.